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오늘 동생 미국에서 면허를 따고 왔는데 과연 <laughs> 면허가 의미가 있는 면허인지 한국에서 좀 테스트를 하려고 하고, 정말 기본적인 그냥 굴러가는 정도만 해보고.
아니야, 나 left turn까지 해볼 거야. 오빠가 운전을 안 시켜가지고.
가지 말고 설명 들어야 될 거 아니야.
어느 쪽이었지?
왼쪽은 브레이크, 운전은 오른쪽 발 하나로 하는 거야, 한지.
브레이크, 오른쪽이. 아, 맞다.
미치겠네 진짜.
<laughs> 나 면허 딴 지 2개월 지나가지고.
아까 왼쪽은 브레이크. 자, 브레이크.
오른쪽 발 하나로?
오른쪽.
<laughs> 근데 이건 뭐야?
아, 큰일 났네.
파킹 브레이크.
브레이크 밟아봐 일단.
이게 브레이크였지?
너 면허한 거 맞아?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 밟았어?
이거 아래 에어컨 좀 꺼줘. 발 시려. 수족냉증 걸릴 거야.
기어는 내가 일단 할 테니까 브레이크를 밟고,
떼야지. 간다.
지금 이렇게 하면 이제 직진하는 건데, 떼면은 안 가, 지금.
왜?
이거는 설정을 그렇게 해놨어.
응.
안전하게 하려고.
응.
그래서 오른쪽 악셀을 살짝 밟아봐. 정말 살짝.
어? 아, 떼고?
떼고.
우와, 그래. 헉, 더 쉽네.
이거, 아니, 안 가게 해놨어.
간다. 오!
살살, 살살, 살살.
<laughs> 이거보다 더 살살해?
아니, 아무튼 운전, 여기서, 저기, 아니, 저기 앞에 방지턱이 있으니까 살살.
간다! 이거 브레이크 밟아줘야 되나? 원래 나 그렇게 배웠는데. 오!
자, 저기 앞에까지만 가봐.
쭉 가?
갔다 후진하고.
간다! 몇 킬로야, 시속?
지금 9km. <laughs> 시속 9km야. 앞에, 소리 지르지 마. 전방 주시하고.
체감은 50인데.
너 뭘 딴 거야 도대체 면허를.
아니야. 지금 이거 테슬라라서 그런 거야. 후진할까?
자, 멈춰봐. 브레이크.
<gasps> 벌써 300, 아니, 얼마큼 왔어?
아, 벌써 얼마큼이긴, 뭐 10m 왔네.
<laughs>
후진은 이건 뒤로 이렇게 브레이크 밟고 후진. 뒤로.
뛰면서? 이렇게 막 보면서 하는 거 아니야?
야, 여기 보이잖아, 이거. 이거 보면 돼.
아. <laughs>
화면을 보면 돼.
무시하지 마.
무시하는 게 아니라 지금. 자, 뒤로 살짝만 밟아봐.
밟아?
아니, 브레이크를 떼고 악셀을 밟아야지. 와, 진짜 이거 면허를 진짜 미국에서 엉망으로 땄구만.
아니야, 엉망으로 따졌으면 그 아저씨가 얼마나 속상하겠어.
속상하니까 <laughs> 잠수 탔겠지. 자, 알았어, 알았어.
나 한 번 더 직진할래. 재밌다. 아, 더 쉬워, 더 쉬워. 일반 차보다 더 쉬워.
나 또 쉽다고 생각하지 말고. 자, 자, 자.
다시.
뒤에.
브레이크!
아, 좀만 더 들어가, 좀만 더 들어가. 좀만 더 가.
차 오잖아.
어디에 와? 아니야, 거기 우리한테 안 오잖아.
아니.
<laughs> 여기 아무도 안 와. 자, 한 번만 더. 자, 브레이크 좀 밟고 준비하고.
지금?
좀만 더.
나 left turn 해볼래.
아니, left turn 하면 안 돼.
아!
응, 살짝만 더 밟아봐, 뒤로.
재밌다. 나도 테슬라 살래.
오케이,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테슬라는 사는 건 나중에 하고.
심장 괜찮아?
아, 이 left turn을 살짝만 해보자.
그래. Left turn 어떻게 하더라?
여기 차가 안 들어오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직진이고.
응. 이게 left turn이잖아.
아, 그거 이제 깜빡이 넣는 건데 여기 알았어, 한번 넣어봐 일단.
네, 늘래. 뛰면 나가? 아니지.
아니,
아, 이게 좋아. 난 뛰면 나가는 게 무서웠거든, 평생.
평생 운전 뭐 두 달밖에 안 해봤는데 뭐 평생.
그치?
깜빡이 켜졌지.
아, 기다려. 나한테 말 시키지 마. 나 left turn 잘한다고 했었는데.
와, 진짜 내가 미쳤지. 자, 브레이크 바로 준비하고. 자, 아우.
오빠가 미리미리 말하니까 내가 하려던 걸 놓치잖아. 이게 다야?
아니야, 잠깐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자, 후진.
시시해.
후진으로.
난 더 할 수 있는데 나의 역량을 막고 있어.
후진으로 뒤에 화면 보면서. 뭐 브레이크, 브레이크. 살살살살. 이거 핸들을 이렇게 돌리면서 가야지.
왜?
너 주차는 할 수 있어?
주차해볼게, 여기. 근데 이렇게는 안 해봤어. 나 대각선이랑 스트리트 파킹만 해봤어.
그러니까 할 줄 아는 게 없다는 얘기네.
이거 해볼게. 막 많이 돌려야 하잖아.
일단은 후진을 한번 해서 주차하는 걸로 마무리해보자.
응.
자, 이렇게 일단 아니야, 마무리하자.
벌써 마무리해.
이걸로 돌려. 자, 돌렸어. 악셀 살짝만 밟, 악셀을 살짝만 밟아볼까?
아! 왜 밟아?
아니, 이렇게 빼서 뒤로 주차할 거야.
아, 말을 해줘야지.
앞으로 살짝 갔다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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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괜찮아. 가, 가. 자, 브레이크. 자, 이거 핸들을 반대로 꺾어봐. 거기 말고. 뭘 딴 거야 도대체. 자, 끝까지 다 안 돌아갈 때까지 돌려봐.
아, 팔 아프다.
그리고 이제
뭐 했어?
악셀 눌러봐야지.
오빠, 이렇게 해서 나 면허 취소시키면 어떡하려고 그래.
누가 너 취소시켜.
오빠 때문에.
취소할 정도야, 이 정도는 거의. <laughs>
그래서 갑자기 DMV에서 연락 와서 취소시키면 어떡해!
그 사람 보지도 않아, 내 거 채널. 자, 자, 됐어, 됐어. 브레이크 하고.
벌써 브레이크야?
이걸 핸들 풀어줘야지. 여기 일자로 만들어줘, 여기를.
우와! 이거 일자도 나와. 근데 여기 선 다 지나갔다.
이거 맞추면 되지. 자, 돌려, 돌려. 한 번 더 핸들을 더 돌려야지.
왜?
일자, 됐어. 이게 여기 이렇게 되어야 이제 일자인 거야.
이거 봐.
제가 일단 더 한번 뒤로 가봐. 살살, 살살, 살살. 자, 멈춰. 자, 이제 앞으로 또 직진 해서 이제 선, 알았어.
이렇게 이쪽으로 가면 되지. 내가 해볼게. 조용히 해.
조용히 하게 생겼니 지금? 브레이크 밟고 이거 네가 손으로 올려봐. 위로 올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맞추자. 이렇게 맞추자. 옆으로 돌려. 아니, 옆으로 돌려. 얘랑 여기랑 맞추면 돼. 얘가 여기랑.
어.
자, 뒤로 한번 좀만 가.
일자.
더 돌려, 더 돌려.
일자가 어려워.
한 번 더 눌러.
뒤가 근데 내 저 뒤가 어디 있는 거야?
멈추고 각도를 이렇게 맞추면 되는 거니까 조금씩 맞추자.
달달한 거 먹고 싶어.
<laughs> 다시 한번 눌러봐. 악셀 밟아.
뭘? 응.
악셀, 악셀, 악셀. 그럼 브레이크지? <laughs> 자, 됐어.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풀어주고. 자.
또 해?
아, 맞춰야지, 한번.
지겨워.
<laughs>
아, 지겨워.
직진해봐, 직진. 네가 못해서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다 대각선으로 만들어야지. 왜 이렇게 정사각형, 아니 직사각형으로 만들어놨어.
아, 여긴 한국이야. 이게 됐어.
아, 원래 그런 거야?
아, 어.
아, 대각선이 없어?
브레이크 있어. 이긴 한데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자, 이거 위로 올려봐.
아,
뭐 벌써 팔이 아파. 뭐 아까보다 많이 맞춰졌지?
어.
아니야, 지금 그렇게 가면 안 되지. 핸들을 꺾고 가야지.
<laughs> 어, 없어졌다.
자, 직진, 직진, 직진.
진짜 어렵다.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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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자, 시키는 것만 해.
아, 맞다.
이걸 위로 올려.
이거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엑셀. 뒤로 가고, 좀만 더 가, 좀만 더 가. 브레이크. 얘를 풀어줘, 풀어줘.
이를 맞겠다 이제.
그치. 이제 여기다가 하고,
오. 그리고 내가 빼서 저기로 가볼게.
아니, 그렇게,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아무튼, 알았어.
아니, 아니, 아니야. 나의 역량을 막지 마. 이제 늘려고 하는데 오빠 때문에 또 여기서 멈추게.
자.
이거 보여줘. 이거 나가 얼마나 잘했는지 보여줘야 되는데.
아니야, 잘하지 않아서 못 보여줄 것 같아. 자,
아니야? 삐뚤어졌어? 안 보여.
자, 엑셀, 엑셀, 엑셀 밟아봐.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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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오케이. 선 안에 들어왔잖아.
근데 여유가 하나도 없네.
괜찮아. 이 정도 됐어. 자, 그럼 right turn을 한번 하는 거야, 이제.
오케이. 내가 라이트를 좀 못하거든. 한번 해볼게.
왼쪽, 오른쪽 왜 잘하고 못하고 있는 거야?
여긴 요만큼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다르더라고. 네, 할 수 있어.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
어.
옆에가 너 가까운 데랑 먼 데랑
어. 왜 못 받는 그런 경험 없었던 것처럼 말해?
너 없어.
그래?
자, right turn 하고 브레이크 밟고 모든 기어는 브레이크를 밟고 바꾸는 거야. 이거는 미국도 똑같을 거거든.
맞아.
그치? 자,
아니, 오빠가, 근데 이건 되게 좋다. 그게 브레이크 떼면은 바로 나가잖아, 원래. 그게 아닌 게 좋다.
이건 그치. 테슬라잖아.
나 같은 사람한테 내가 왜냐면 그 말했잖아. 운전선생님한테 자율주행 된 테슬라를 사는 게 세 번째 옵션이라.
일단 right turn을 해보자. 돌려, 돌려. 핸들을 돌려봐. 다 돌려지는 상태잖아?
응.
아니, 아니야. 그거는 왼쪽으로 가는 거고 오른쪽으로 가야지. 와, 합격했다는 게 대단한데? 악셀 한번 눌러볼까? 자, 살살 밟아야 되는 게 저기 과속 방지턱이 살짝 있으니까.
저기 직진으로 가볼까?
여기서 핸들을 풀어줘야지, 이제. 핸들을 풀어주고, 아니, 자, 직진. 악셀 밟아봐.
어,
왕!
아, 그런 소리는 안 했으면 좋겠어.
왕!
아, 미치겠.
근데 14km. <laughs>
<laughs> 자, 그래.
전북대 햄! 왕!
자, 여기서 Left turn을 한번 해보자.
Left turn! 깜빡이!
그치. 그런 건,
왕!
자, 자.
자, 감 잡았어.
그래. 이제 그만해야 될 때가 왔다. 자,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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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아니, 내가 안 닫고 가볼게. 기다려봐. 저 전북대 햄 안, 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미치겠네.
호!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니, 그러니까 브레이크 멈춰봐, 일단.
쉽네. 이렇게 해서, 오, 고난이도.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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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오이씨.
<laughs>
왜? 이거 라이트 나면 되지.
아, 잠깐, 좀 더 뒤로 가야지. 살짝, 살짝 악셀 밟아.
아, 어차피 또 안 바꿨지.
살짝. 자, 브레이크.
파킹했어.
자, 이제 반대로, 핸들 반대로 돌려. 돌리고, 기어를 이제 바꿔줘야지. 내려, 내려, 내려. 그거 꼭 보고 안 해도 돼.
<laughs> 아니, 이런 데 있는 차도 있고 하잖아.
아, 악셀을 눌러봐, 악셀. 저 차 부딪히면 안 되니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살짝.
얼만큼이나 풀어. 팔 빠지겠네.
아, 이제 직진해봐.
아,
아이고, 아이고, 브레이크 밟고.
오빠 때문에.
자, 이제 직진해봐. 직진.
여기서?
응. 옆에 차, 천천히, 천천히.
안녕. 나 간다.
저기다 인사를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자, 여기서 이제 right turn을 하고 마무리하자.
<laughs> 계속 마무리만 하려고 그래.
<laughs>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이제.
깜빡이. 오따 잘하는디?
잠깐, 잠깐, 멈춰봐.
아, 어떡해. 왜 저 새끼. 아이고.
<laughs>
아니었어. 나한테 오는 줄 알고 위협적으로 오고 있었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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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Right turn 하고 마무리하자.
그래? 용기를 내서 빵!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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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용기 내지 마. 넌 용기 안 냈으면 좋겠어. 자, 자, 오케이.
10km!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이러고 나가볼까?
아니, 안 나가도 돼. 이제 여기서 끝낼 거야.
왜?
<laughs> 제발 뭘 더 하려고 하지 마.
<laughs> 내리막길.
아, 내리막길 가지 마.
왜?
여기는 벗어나면 안 돼.
왜?
자, 어땠어?
<laughs> 너무 잘했어.
소감.
너무 쉬운데 너무 이지한데 오빠가 나를 막으니까 이 정도밖에 못하는 거야. 아 진짜.
아, 그래서
근데 내가 최고 몇 킬로 달렸지? 달렸어.
최고 뭘 달려? 그냥 이동만 했지. 한 10km, 15km 정도지.
아닌데 나 60km 달린 줄 알았는데.
한번 연습을 좀 더 하면은 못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치?
내 생각에.
아니 근데 다른 차보다 테슬라가 더 쉬워 나는. 나는 왜냐면 뭐가 무섭냐면 브레이크 떼면 바로 나간다는 그 차, 다른 차 그게 너무 무서웠거든.
이건 지금 안 나가거든.
듣기 싫은 것 같은데?
아니, 그래서 좀 연습을 더 많이 해야긴 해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알았어. 카라멜 마키아토 먹자. <laughs> 왜? 당 떨어졌어.
알았어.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동생 운전 봤는데 제가 보기에는 연습이 더 필요합니다. 다음
필요합니다. 그 연습을 시켜줘. 연습을 해야지.
연습 아빠 차로 해. <laughs> 아빠 차 그냥 나간다. 브레이크 떼면은.
헉, 그럼 테슬라로 해야지. 돈 벌어서 테슬라 하나만 사줘.
다음 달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 다음 달에. 그럼 또 까먹겠다.